안녕하세요. D급 감성으로 이슈를 알아보는 디클래스입니다. 오늘은 터질 게 터졌다는 바로 한국 여자 배구계의 자살, 왕따 등 많은 논란을 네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사실 여자 배구하면 아는 사람이 또 뭐 외모로는 이다영 선수, 실력으로는 김연경 선수뿐이 모르시는 게 일반적이실 겁니다. 또한 체육계에서 왕따 뭐 이런 거 관심도 없으셨겠죠. 하지만 이 체육계, 특히나 질투와 편가르기의 집합체인 여자만 몰려있는 이 집단이라면 좀 얘기가 틀려집니다. 첫 번째 사건, 기업은행 식당 탐방 컨텐츠의 관련 영상으로 올라온 물셔틀, 국셔틀 영상이 있습니다. 특정 선수가 국과 물을 날라다주는 일명 셔틀 영상이 보이시죠? 충격적인 건 방송 촬영 내내 후배로 보여지는 선수들이 국과 음료, 물을 나르고 따라주고 하는데 영상 속에 말을 하고 있는 선배 선수들은 정말 너무나 당연한 듯이 그것을 받고만 있어요. 전혀 어색함 없이요. 아니, 군대에서도 하지 않는 걸 저기선 당연하게 하고 있어요. 여자 배구 화이팅입니다. 해당 영상에 대해 한국배구연맹 측은 그냥 단순 사과로 넘기면서 더 큰 화제가 되기도 했고요. 뒤에 말씀드릴 사건들의 복선으로 보시면 될 것 같으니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두 번째, 지난해 팔월 여자 배구선수 고 고유민 선수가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되어 팬들과 주변인의 안타까움을 샀었죠. 물론 악성 댓글 때문이었다고 했으나 뭐 그건 본인만 아는 거고요. 여자 배구계의 이런 슬픈 일이 잊혀지기도 전에 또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납니다. 유명 여자 배구 선수라고만 알려진 한 여자 배구 선수가 구단 숙소 화장실에서 쓰러진 채 발견되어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목숨에는 다행히도 지장이 없는 상태라고 하네요. 처음 신고한 선수는 스물다섯 살에 해당 기억 선수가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 같다라고 경찰에 신고를 한 것으로 알려졌고요. 해당 선수가 누구인지, 왜 굳이 숙소 화장실에서 갑자기 극단적인 선택을 했어야 하는지, 구단 내에서 숙소 생활을 하며 연습을 하고 운동을 해야 하는 체육계 특성상 분명 선배나 후배들에 의한 왕따 또는 강압적인 육체적, 신체적인 피해가 있었기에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 겁니다. 아시죠? 남자분들 군대에서 선임 잘못 만나면 다들 그런 생각 한 번쯤 하잖아요. 이 새끼를 총으로 쏴버릴. 제가 뭐 남자라 여자들이 단체 생활하면서 얼마나 서로를 시기하고 갈구는지 정확히는 모르지만 차라리 남자들처럼 몸으로 해결해버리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상상을 해보면서 빨리 스물다섯 살의 어리디 어린 기억 선수 쾌차하시길 바라고요. 어? 갑자기 속보입니다. 극단적인 선택이 아니었다라고 해명을 했고 구단의 공식 입장도 곧 발표를 한다고 하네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렇겠죠. 맞죠? 알겠습니다. 여러분, 느낌 오시죠? 네네. 여자 배구 화이팅!
세 번째입니다. 자, 이 극단적인 선택을 한 여자 배구 선수님이 이슈가 되어 여자 배구계의 왕따 논란이 점화되었어요. 바로 인성공사, 아, 아니요, 아니요. 인삼공사 여자 배구팀의 염혜선 선수인데요. 공격 성공 후 염혜선 선수만 묘하게 세레머니에서 배제되기도 하고요. 염혜선 선수가 토스 올린 거를 디우프 선수가 그냥 넘겨버리고 실패해버리면 염혜선 선수가 도리어 안절부절 못하고요. 경기가 끝나자 최은지, 고은정, 이소라, 나연수 등의 선수들이 염혜선 선수 인스타 팔로우 취소를 하고요. 이런 논란이 일자 뭐 갑자기 다시 팔로우를 해버리는 눈에 딱 보이는 추한 행동까지 보이기도 합니다. 이전부터 같이 즐기는 벤치에서 염혜선 선수만 홀로 어울리지 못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줬었고요. 하지만 염 선수는 다른 얘기는 하지 않고 선발이든 교체든 최선을 다하겠다 정도로만 인터뷰를 하죠. 아, 생각해보니까요, 저, 저 다우프 선수는 외국 용병인데 벌써 한국에서 왕따까지 배우셨나 봅니다. 역시 외국 가면 안 좋은 거부터 빨리 배운다는 거 과학이었습니다. 이런 퍽. 네 번째입니다. 제가 애정하는 김흥국 생명, 아, 이게 흥국생명의 에이스 이다영 선수가 계속 주어 없는 에스엔에스에 누군가를 저격하는 글을 올린 사건입니다. 연예인급 외모를 가진 이다영 선수는 항상 인스타에 사진을 많이 업로드하시고 라이브도 하시면서 관종, 아, 관심을 많이 받고 싶어 하시는 선수이신데요. 나는 또 어떤 상처를 받을지, 뭐 나이살 좀 처먹은 게 뭔 벼슬도 아니고 지친다, 아주 많이 쉬고 싶다, 괴롭히는 사람은 재밌을지 몰라도 당하는 사람은 죽고 싶다 등등 주어 없이 누군가를 저격하는 글을 올렸는데요. 그 저격의 대상은 바로 제가 아는 배구선수 일 번 김연경 선수였다고 합니다. 물론 김연경 선수는 해당 논란에 대해 최근 불화설을 겪었던 동료들이 잘 극복했다, 서로 의견 충돌은 있었으나 갈등은 원만하게 해결됐다, 이제 문제없다 라고 했습니다만, 이다영 선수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려지는 김연경 선수 팬들의 악플과 비난으로 제 실력을 못 내고 있는 상황이죠. 뭐 누구 잘잘못은 잘 모르겠고 관심도 없어요. 근데 무엇보다 팀워크가 중요한 배구라는 스포츠에서 이런 일이 지속적으로 벌어지고 있었다는 것이 한심스러울 뿐입니다. 한국 여자 배구계가 어둡네요. 워낙에 비인기 스포츠였다가 김연경 선수 덕에 좀 유명해져서 인기몰이하고 있는 이 와중에 다양한 논란을 만들어내고 이를 해결하지 못하는 각 구단과 한국 배구연맹의 안일한 대처가 아쉬울 따름입니다. 오늘의 결론, 역시 보적보는 과학이다.